빨리 빨리 불러.
옆에서 노래 불러.
새벽종이 울렸네.
자, 되나? 눌렀어요? 눌렀어? 시작. 새마을을 만드세.
Final rounding 골두바리로 출발하는 어제 마지막 골두바리를 하신 비거리 짱짱 임장선 프로님입니다. 골두바리를 극복할 수 있을런지. 예. 오, good shot입니다. 어젯밤 공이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자, final rounding 한타 차이로 7위로 출발하는 김강삼 프로입니다. USGTF는 개나 줘버려. 오, good shot입니다. 친구야 봄소풍 가자. 최종 final rounding 예. 6위로 출발합니다. 6위로 출발하는 이상정 프로.
중앙이고 여기는
오, 대가리를 까셨습니다. Final rounding 5위로 출발하는 최대 나온 형님 전성배 프로님. 조 5위로 출발합니다. 아이고 대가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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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입니다. 역시 챔피언조 final rounding 3위로 공동 3위로 마지막 라운딩을 출발하는 심영부 프로님. 예, final rounding 공동 3위입니다. 오, good shot, good shot입니다. 챔피언조 공동 3위로, 아, 공동 3위, 예, 공동 3위로 출발하는 신주석 프로입니다. 어, good shot.
괜찮아. 여기까지는.
자, 단독 2위 출발 조동근 프로. 자, 어드레스 들어갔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괜찮아, 괜찮아.
친구야 몸소풍 가자. 최종 라운딩 챔피언조 조 1위로 출발하는 김동갑 프로입니다. 네타차로 단독 1위로 출발합니다.
오늘 또 위대하게. 네. 파이팅. 새말, 새말, 새말.
Good shot. 역시 챔피언조 조 1위답습니다.